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십이 강 삼 번 요약문 문제 들어가자. 자, 이 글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일단 요약문 문제가 주제지. 자, 그래서 한번 먼저 읽어보고 들어갈게. When a Chicago restaurant, 한 시카고의 레스토랑이 어, 시켰을 때 뭐를 사역이지? 그들의 소비자들이, 고객들이 뭐 하도록? 약속을 하도록. 어떤 약속? Blank하라는 약속이야. 그들의 예약에 있어서의 어떤 변화를 blank하라는 그러한 약속을 하도록 시켰을 때 그 비율, 고객의 비율, 어떤 고객? Who didn't show up, 나타나지 않은 고객. 뭐 하는 거 없이? 바로 예약을 취소하는 거 없이 나타나지 않은 그 고객의 비율이 어떻게 했다? 자, blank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자, 뭐 내용은 알겠지? 무슨 내용이야? 그 레스토랑이 고객들한테 뭐 약속을 하게 했나 봐. 그 예약에 관련해서. 자, 그랬더니 그 고객들이 예약해놓고 이제 취소도 안 하고 나타나지 않는 비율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뭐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바로 빨리빨리 할게. 한 시카고의 레스토랑 소유주는 was having trouble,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에? 바로 no-show에. No-show가 뭐냐면 그, 그 얘기야. 예약해놓고 안 나타나는 거. 취소도 안 하고. People would make a dinner reservation. 자, 사람들은 저녁 예약을 하곤 했습니다. 이거는 과거의 습관으로 보는 게 낫겠다. Would. 저녁 예약을 하고서 그라, 하지만 fail to appear. 저녁에 나타나는데 실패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약을 해놓고 나타나지 않는 거야. 자, 그러면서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they would not call. 그들은 전화를 하지 않곤 했습니다. 자, 뭐 하려고? 그들의 예약을 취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예약 취소도 안 하고 나타나지 않았다 이 얘기야. 그게 바로 no-show야, no-show. 자, 이 레스토랑에서 그것은 흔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다. 바로 접수 담당자가 뭐 하는 것이? 예약을 받는 것이. 뭐로? 전화로. 전화로 예약을 받고서 그리고 뭐다? 말하는 것이. 이건 이렇게 병렬이겠지? 자, 예약을 받고 그리고 나서 말하는 것이 흔했습니다. 뭐라고 말하니? Please call. 제발 전화 주세요. 만약 당신이 당신의 계획을 바꾼다면. 자, 요렇게 말하는 것이 흔했대. 예약 받으면서 어, 혹시 계획이 바뀌면 전화 주세요. 이런 거야. 자, 그러면서 몇 달 동안 The no-show rate, 그 no-show 비율은, 이 레스토랑의 no-show 비율은 대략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음, 예약한 것 중에 열 건 중에 한 세 건이 그렇다는 거네. 그러면서 as part of behavioral science study, 어떤 일부로서, 뭐의 일부? 행동과학 연구의 일부로서 과학자들은 conducted a study, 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연구에서, 이건 관계부사지. 음, 그러니까 그 연구에서 they instructed, 그들은 지시했습니다. 그 접수 담당자가 뭐 하도록? 말하는 것을 멈추도록. 뭐라고 말해? Please call us, 전화 주세요. 만약 당신이 계획을 바꾼다면. 원래 통상적으로 하던 말을 말하는 걸 멈추도록 지시를 한 거야. 그리고 지시했습니다. 뭐 하도록? 요건 요거 병렬이네. 뭐 하도록? Start saying, 말하는 거 시작하도록. Will you please call us? 당신 우리에게 전화 주실 건가요? If you change your plans, 만약 당신의 계획을 바꾼다면. 자, 요렇게 말하도록 지시를 한 거야. 어떻게? 이게 뭔 차이가 있는지 느껴지니? 자, 그러면서 조금 더 나아가고 얘기를 할게. Furthermore, 게다가, 자, 이런 거 문장 넣기 조심하자. Furthermore, 그 접수 담당자는 was instructed, 지시받았습니다. 자, 뭐 하도록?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멈춰서 기다리도록. 뭐를? 그 전화 건 사람이 뭐 할 것을? 바로 응답할 것을. 자, wait for 하면 아, 이거 오형식으로 그냥 보는 게 낫다. wait for를. 자, 여기서 어, 기다리도록, 그러니까 그 전화 건 사람이 응답하는 것을 기다리도록 지시를 받았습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느껴지냐? 지금 앞에서는 그냥 제발 전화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한 거고, 이 뒤에 거는 밑에 거는 뭐야? 지금 이거 보이니? 이거? 물음표. 바로 질문을 한 거야, 질문. 그러면서 기다리잖아. 뭐 하기를? 답변하기를. 질문은 해서 그 답이 나오는 걸 기다리는 거야. 그게 차이가 난 거야. 자, 그러면서 what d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뭐함에 의해? 간단하게 두 단어를 더하는 거에 의해. 그 대본에. 그 원래 말하는 그런 대본에 두 단어를 더하는 것에 의해. 그래놓고 이거 병렬 조심하고. 그리고 또 뭐함에 의해? 바로 question mark. 물음표로 끝을 맺음에 의해. 그지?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자, 놀랍게도 하고 by가 어디까지 가냐면 어, 여기, 여기까지 간다. 여기까지 by가. 그러니까 뭐함에 의해. 그냥 이러한 간단한 그리고 거의 노력이 들지 않는 변화를 만듦에 의해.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뭐 하게 했다? 바로 전화 건 사람이 약속을 하게 한 거지. 뭐 yes 또는 no라고 약속을 하게 한 그런 간단하고 노력이 별로 들지 않는 그런 변화를 만듦에 의해 the no-show rate, 이 레스토랑의 no-show rate가 떨어졌습니다. 엄청나게 큰 이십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뭐부터? 삼십 퍼센트로부터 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핵심은 뭐야? 바로 이 실험이 나오면 실험에 대한 결과가 이 글의 주제인데, 자, 이 실험의 결과는 일단 떨어졌어. 노쇼율이. 그러니까 원하는 바를 얻었는데 어떻게 했기 때문에 떨어졌지? 바로 이거지. 원래 말하던 거에 두 단어를 더한 거야. 그러면서 question mark로 끝난 거야. 질문을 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에 의해서 말 그대로 그 전화 건 사람이 그에 대한 대답을 나오게끔 함에 의해서 뭐 했다? 노쇼 비율을 떨어뜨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자, 시카고 레스토랑을 시켰다. 고객들이 뭐하게? 약속을 하게. 어떤 약속? 어, 그들 예약에 있어서의 변화를 보고하도록. 그렇게 약속을 시켰을 때 그 비율이 어떻게 했다? 감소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자, 이걸 같은 경우 선생님이 만약 변형 문제 나온다라고 하면 일단 만약 문장 넣기 문제를 본다 그러면 이렇게 furthermore 이 부분 조심하면 되고, 근데 그거보다는 만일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 빈칸으로 나올 것 같은데 빈칸에 나오기 좋은 게 바로 이거야. 이 간단한 대본에 두 단어를 더하고 그리고 특히 이 부분 question mark로 끝남에 의해서, 그지? 그러니까 이러한 간단하고 거의 노력 안 드는 이런 변화, 이런 변화, 이 변화가 뭐지? 이, 이것도 체크해야 돼. 이거 그, 아, 요, 요것도 충분히 빈칸에 나올 수 있다. 전화건 사람으로 하여금 약속하게 하는, yes 또는 no라고 약속하게 하는 이러한 변화에 의해 노쇼 비율이 떨어졌다. 이렇게 마무리가 맺고 있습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은 문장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